그래요. 오늘은 그 2023년 5월 16일 화요일, 25번째 술을 금주한 날입니다. 1년 남짓 이상, 1년여 기간 동안에 계속 날마다 술을 마시면서 살다 보니까 몸이 망가질 대로 망가지고 정신이 피폐할 대로 피폐해져서 인지능력이 떨어졌습니다. 알코올성 치매에 알코올성 치매 증상까지 생겼습니다. 이제 숙소에서 일을 하러 사무소에 나가기 전입니다. 사무소에 나가서 하루의 일을 시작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제 그 치과 치료를 하기로 한 날입니다. 거의 수년, 거의 긴 시간 동안 술에 취해서 살다가 참으로 사는 것이 절망이어서 삶에 대한 소망을 모두 버리고 그렇게 살다가 이제 치료를 <clears throat> 해야겠다. 아직도 남아있는 에너지가 있다면 삶의 소망의 끈을 놓지 않는다. 다시 산다. 그러면 제일 먼저는 치과 치료, 그 다음에 눈, 그 다음에 이비인후과, 그 다음에 몸이 아픈 곳이 이곳저곳 있습니다. 나이 72세가 넘어간 시점에서부터는 아마 또 병원에 갈 일이 많고 그럴 것입니다. 그래서 치과 치료를 하려고 술을 끊기로 결심을 했지만 좀처럼 끊지 못하다가 이번에는 25번째 날까지, 오늘이 25번째 날쯤 됩니다. 술을 끊게 된 날로. 그래서 술을 끊고 치료를 하고 남아있는 생명의 시간이 있다면 그 시간 동안 또 일하는 것, 사람 삶이라는 것, 일생이라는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 즉 어떨 때는 좋았다가 어떨 때는 나빴다가 좋은 것 나쁜 것을 함께 합하면 제로, 어떤 때는 돈을 벌었다가 어떤 때는 돈을 잃었다가 번 것 플러스 잃은 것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 아무것도 남지 않는 것이 인생의 결국이 된다. 결국입니다. 우리가 그 생각으로 늘 분주하게 오만 가지 생각들이 하루를 살면서 스쳐가고 만나는 환경과 사람들과의 사이에서 수없이 많은 긴장 갈등들이 있을 때 몸과 마음이 하나 되지 못해가지고 몸이 갈 때 마음이 따라가지 못하고 마음이 멀리 앞에 가서 마음이 이곳이 아닌 저 먼 곳에 가서 몸이 쫓아가지 못하고 몸과 마음의 거리가 크면 클수록 그 대립 갈등이 커가는 거고, 대립 갈등이 크면 몸이 헐떡거리고, 몸이 헐떡거릴 때 피곤하고 병이 나고 결국 더 빨리 생명을 재촉하게 되는 것이죠. 그럴 때 가만히 있어봄, 숨을 죽여봄, 숨을 죽이고 가만히 있어. 그러면 저 멀리 나갔던 생각들이 내 몸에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생각들이 내 몸에 돌아와 머리에 있게 되고 그 생각들을 은혜의 빛으로 비추어 주어 그러면 생각들이 사라지고 또 어떤 생각인지 확연하게 감지, 의식, 돌아봄을 하게 됩니다. 감지하고 의식했다는 것은 돌아봄을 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생각이 자기에게로 돌아왔을 때가 생각의 원심력으로부터 감각의 구심력의 힘으로 밖으로 나가는 그 원심력의 힘을, 생각의 힘을 감각의 구심력의 힘으로 팽팽하게 잡아당겨서 긴장감을 갖게 되는 것이 집중력입니다. 생각의 그 원심력을 붙잡아 팽팽, 감각의 구심력으로 팽팽하게 붙잡아 놓고, 그래서 자기에게로 돌아왔을 때가 몸과 마음이 하나 되었다 라고 합니다. 몸과 마음이 하나 되었을 때가 또 생사가 하나 되고 선악 시비가 하나 된 것, 생사, 선악, 시비, 대소유무, 몸과 마음이 하나 되었을 때 일어날 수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의 이치가 여기에서 나타납니다. 남아있는 시간 동안 밀밀하게 일하고 사는 모습에서 진정성을 회복하고, 진정성이라는 것, 좌뇌와 우뇌가 하나 되어 하나 된 눈으로 세상을 보는 힘, 또 자기에게로 돌아와 자기와 세상이 분리되고 대립되지 않는 하나 된 모습이 돌아온 자기 모습 진정성을 회복한 것입니다. 남아있는 시간 동안 자기 개발, 또 자기 완성, 그리고 모든 사람들은 모든 만물이, 모든 사람과 또 모든 만물들이 메시지를 끊임없이 세상을 향해서 발표를 하는 것, 자기 메시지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확연하게 알 수 있고 그 메시지가 정돈될 수 있어서 정돈 사람들이 그 메시지를 쉽게 이해를 한다, 했다 라는 정도가 되기 위해서 부지기수로 연습, 훈련, 수행을 합니다. 그래요. 오늘은 25번째로 금주의 날, 몸을 치료하기 위해서 술을 끊게 된 날로 25번째 날, 오늘 11시 동대문 미수치과에서로부터 시작되는 치과 치료가 시작되는 날로부터 남아있는 생명의 시간 동안에 내가 무슨 메시지를 세상을 향해서 만들어내는지 나에게로 돌아와 나의 진정성과 집중력을 회복, 보존하기로 합니다. 세상의 삶은 에너지의 기운의 활용입니다. 세상 만물 또 세상 만인 80억 인류의 모든 하나하나의 사람들의 에너지들이 총합이 명함일색의 빛입니다. 오늘 아침 출근 전 이야기 여기서 마칩니다. 이상입니다.